피사장의 오락실. 피하! 오늘 일단은 4월 15일 목요일 업데이트가 됐죠. 잠깐 뭐 간단하게 보자면은 해태 삼성 두산의 조계현 선수, 삼성의 김시진 선수, 이렇게 투수 3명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시스템 및 편의성 개선, 그 다음에 요게 참 마음에 걸려요. 한희민 선수의 투구시 릴리즈 포인트 가 수정이 됐다고 하는데, 이게 지금 한희민 선수가 워낙 좋아서 지금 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뭐 하루 이틀 된 것도 아니고 지난주에 특이폼이 나왔는데 이거를 갑자기 이렇게 수정해버리면은 좀 당황스럽긴 합니다.
싸우고 싶어! 피나고 싶어!
그래서 얼마나 조금 안 좋아졌는지 인게임에서 한번 볼 건데, 일단은 조계현 선수 한번 인게임으로 한번 만나볼게요. 요게 일단은 기아덱은 아니야. 그저께 올라왔죠. 롯데지만 선동열하고 조계현이 있어요. 그래서 선발은 아니고 계투지만 어쨌든 이것도 10카고 전체적으로 나쁜 선수가 아니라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이 올 때 계현이 형을 바로 꺼내서 계현이 형을 한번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알아? 나 얼마 전에 여기다 대고 이런 마우스 휠 굴리면서 이러고 있었거든? 지 맘대로 막 인사를 했다가 막 아유 하늘 봤다가 막 이러고 있더라고. 멈춰! 하긴 그것도 마치 너무 빨리 끝나긴 해서 하겠습니다.
좋지 않아요?
일단은 싱커부터 한번 던져볼게요.
한가운데 공을 한가운데 공을
오, 슬라이더도 한번 던져볼게요.
스트라이크.
슬라이더도 한번 던져볼게요.
스트라이크.
커브도 한번 던져보고
삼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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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몸쪽 높은 공, 몸쪽 높은 공 됩니다.
커터도 한번 던져볼게요.
투수 너무 조심한, 투수 너무 조심한.
요거는 일단 여기까지 한 번만 볼게요. 웬만한 이제 기아하시는 분들은 다른 선발도 많이 쓰긴 할 텐데, 선발 조계현, 불펜, 선동열 요렇게 가는 것도 저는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기아에서 조계현 불펜으로 눈계투 한계주 대신 써도 충분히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느리지도 않고 특폼이 적당히 빨리 채서 던지는 게 있어서 좋은 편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돌크님은 확실히 조금 별로라고 하더라고. 강화 효과를 끄고 보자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강화 효과를 한번 그러면 끄고 볼게요. 자, 구종당 2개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어서 오세요, 프리즈님도.
스트라이크.
네, 가차님도 어서 오시고.
절묘한 공입니다.
공이 매섭군요. 타자 삼진.
오, 근데 폼은 확실히 괜찮은데?
참 대단한데요. 여기서 그냥 스트라이크를 꽂아버리네요.
싱커를 한번 봅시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이러면 괜찮은데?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근데 뭔가 막 그렇게까지 어마어마해 보진 않는데 확실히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리얼커피
패스트볼도 빠르고
아,
프리즘님 추천 할렐루야.
좋은데?
저기에서 looking 보내기는 정말 정말 아닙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흐투 한번 던져봅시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
그러니까
공이 매섭군요. 타자 삼진.
이 다음 이닝에는 한번 쳐보라고 할게요.
저 공을 그냥 저렇게 보내면 안 됩니다.
일단은 김시진 한번 보러 넘어갑시다.
안타깝습니다.
김시진. 야, 시진이 형도 이게 특폼이 나왔거든?
한가운데 공을 그냥 보내네요.
잠깐만, 이제야 구름이 뜨네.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헛도는군요. 스윙.
아니, 겁나 빠른데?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아니, 아,
아, 이거 진짜 아닌데요, 이거.
야, 시진이 형.
오늘 감독한테 혼나겠어요, 이 선수.
잠깐만, 이거 너무 쳐버렸다. 아니, 시진이 형이 진짜 리얼 사기인데 이게 무속 맞아?
3루수 잡아냅니다. 타자 움찔 놀랍습니다.
오이.
스트라이크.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어이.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아, 배트가 힘없이 돌아가네요. 저러면 안 돼.
오. 일단 슬라이더 한번 던져봅시다. 한 번만 좀 쳐보세요. 한번 느낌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너무 잘 치시는데.
수비수 슈퍼캐치.
오늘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야, 근데 오히려 저게 사기 아니냐?
대단합니다, 이 선수.
쳤습니다.
아, 푸아님도 어서오시고요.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 슈퍼캐치.
지금 체력이 너무 빠졌다.
타자의 안타 하나를 완전히 빼앗았어요.
아쉽다.
스트라이크.
아, 근데도 솔직히 형 나쁘진 않은데?
절묘한 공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
특히 나는 이 라이징 패스트볼이 좀 좋은 것 같아. 갑자기 피용하고 나오거든?
아, 파울입니다.
다시 한번 흐트 던져보고.
파울.
체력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 근데 시진이 형이 대박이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유격수 잡았습니다.
저 선수 오늘 수비 정말 예술입니다.
한번 시진이 형도 한번 2이닝만 좀 받아봅시다.
몸쪽 타자 움찔합니다.
아, 시진이 형 좋아.
스트라이크.
아, 이 특폼 진짜 잘 나왔다.
꽉
진짜 잘 나왔어, 내가 봤을 땐.
파울.
체력도 심지어 최상이야. 무속에다가. 내가 무속 투수 좋은 거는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스윙이 잘해서는 이 공 맞출 수가 없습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시진이 형은, 좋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플리터도 있고, 구종도 너무 좋고.
볼, 볼, 볼입니다.
와, 진짜로.
타자를 삼진으로 올려세웁니다.
그러니까 기본 구속도 높은데 특이폼까지 좋아서
배트를 짧게 잡고 맞춘다는 생각으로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충분히 좋네요.
아웃 됩니다.
자, 일단은 요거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삼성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요거 써야 되네요. 시진이 형은 일단 특폼도 너무 잘 나왔고, 일단 구속도 빠른데 체력이 좋아. 야, 이거 진짜 탐난다. 무속 투수는 나는 좋다고 생각한 적이 없는데, 와, 이게 너무 좋다. 야, 이거는 진짜 쓰기는 해야겠다. 영카가 오버롤이 85라서 이제 무소과금은 사실 힘들기는 하지만 아마 삼성은 그래도 과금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마 김시진을 이번에는 갈 것 같아. 희민이 형은 솔직히 말해서 지금 영상에서 봤던 만큼은 아니에요. 영상에서 봤던 만큼의 위압감은 없었고 솔직히 순속이 아니라서 좀 더 아쉬운 것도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희민이 형 충분히 쓸만하다. 근데 지금 류현진을 쓰시는 분들, 무소과금 분들은 굳이 넘어갈 필요는 없을 수도 있겠다. 근데 이제 현진이 형이 입스가 오신 거나 이러신 분들은 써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안녕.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